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지식을 책으로 배우는 남자 박작가입니다. 오늘부터 제가 다양한 영역에 걸쳐서 1분 정도 시간을 들여서 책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영역은 사회인문 영역의 책이고요. 책 제목은 파타고니아 파도가 칠 때 서핑을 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제가 가지고 있어요. 저자는 이본 쉬나드이고요. 파타고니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 사실 파타고니아는 본래 아르헨티나 남부의 고원을 지칭하는 말이지만 저희한테는 brand name으로 굉장히 친숙하죠. 요즘 중고등학생들이 파타고니아 로고가 새겨진 맨투맨 후드티를 그렇게 많이 입고 다녀요. 어머님들이 이 강의를 들으시고 자녀방에 옷 정리하러 갔다가 이 파타고니아라는 요 로고가 새겨져 있는 후드티를 발견하실지도 모르죠. 자, 이 책에서 지칭하는 파타고니아는 당연히 brand name입니다. 저자 이본 쉬나드는 파타고니아 CEO이고요. 이분이 젊은 시절에 그렇게 암벽 등반에 취미가 있었던 거예요. 학교는 안 가고 맨날 이 맨몸으로 암벽을 기어오르는 취미가 있었던 거죠. 뭐 요즘 말로 하면 소위 말썽꾸러기의 한량이었던 거죠. 노는 게 제일 좋아, 뭐 이런 마인드 있잖아요. 그런데 이 나이가 차니까 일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렇다고 눈앞에 산만 보이면 올라가야 되는 이런 자유분방한 사람이 조직 생활을 할 수 있겠어요? 절대 못하죠. 가만 보니까 자기가 사용하는 아웃도어 브랜드 제품들 중에서 이 전부 다 멋이 없고 튼튼하지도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이 에라 모르겠다, 내가 그냥 아웃도어 제품 만드는 회사나 차려야지. 그렇게 시작된 게 사실 파타고니아라는 회사였던 거죠. 처음에 허리에 로프를 연결하는 작은 고리를 생산하기 시작해서 점점 제품 수를 늘려가다가 일반 의류 시장까지 석권하게 된 거예요. 암벽 등반에 누구보다 진심인 사람이 만들었으니 얼마나 이 내구성이 뛰어났겠어요. 이 책에서는 이본 쉬나드가 자신의 일대기에 관해서 아주 상세히 서술을 해놨고요. 지금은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. 왜 우리 아이들 중에서도 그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취미를 가진 아이들이 있거든요. 남들은 별로 관심 없는데 꼭 뭐 파충류나 곤충 이런 데 꽂혀서 그것만 집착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저는 이렇게 독특한 취미를 가진 아이들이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파타고니아 파도가 칠 때 서핑을 추천드립니다.